얼어붙은 강 한가운데 빠져있는 개 한 마리를 구하기 위해 한 남성이 접근하는 모습이 포착되는데요. 하지만 강물은 완벽하게 얼지도 녹지도 않은 상태여서 강 한가운데까지 접근하는 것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남성은 포기하지 않고 하반신은 물에 잠긴 채로 중간에 얼어있는 강물을 깨면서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했는데요. 결국 남성은 얼음 위에서 애타게 자신을 기다리던 개를 무사히 구해내는 모습입니다.